전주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노래가 바로 시작되자마자 원 쉬고 투에 오른손으로 L자를 만들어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쭉 흔들면서 아래로 와주실 거예요. 이때 왼손 허리손 해주시고 시선까지 같이 보시면서 원, 투, 쓰리, 포까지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주먹 쥐면서 왼쪽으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앞으로 한번 쳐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원, 투, 쓰리, and 포에 왼오, and four 해주신 다음에 파이브, 식스의 드럼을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쳐주실 거예요. 파이브, 식스, 세븐에 옆으로 흔들어 주시면서 세븐, 에잇 와주시고 원에는 오른, 왼쪽을 봐주시면서 어떡하지? 라는 표정과 함께 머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그 다음에 원 오자마자 바로 원, 투, 쓰리, 포에 정면까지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파이브, 식스 하시면서 손은 옆으로 벌려주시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실 거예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까지 기다려주시고 원에 주먹 쥐어서 원, 투에 그대로 머리 쓸어서 투, 쓰리에 몸 안쪽으로 가져오시면서 쓰리, 포에는 허리손으로 와주실 거예요. 이때 왼발 옆으로 디뎌주시면서 down 원, 투에 오른발 디뎌주시면서 슬라이드로 갖고 와주실 거예요. 그대로 up, 그다음에 down 해서 쓰리, 포에 그대로 오른발 들어주실 건데 오른발을 사이드로 들어서 앞꿈치를 앞으로 찍어주실 거예요. 이때 왼쪽 골반이랑 같이 눌렀다가 파이브, 식스 천천히 올라온 다음에 세븐에 그대로 뒤로 가서 세븐, 에잇까지 와주실 거예요. 이때 상체 어깨 한번 털어주시면서 세븐, 에잇에는 손을 V로 만들어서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천천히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일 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끝나셨으면 상체를 앞으로 살짝 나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실 거예요. 원, 투. 이때 손은 원에 손, 손을 벌려주실 건데 왼손이 위로 가게 원, 투에는 오른손이 이마 옆으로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쓰리에 손으로 고개를 밀어주는 느낌으로 쓰리, 포까지 와주실 건데 이때 뒤꿈치랑 골반이랑 같이 up 해주시면서 쓰리, 포에 천천히 내려주시고 뒤꿈치만 한 번 더 와주실 거예요. 다시 보시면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에 손을 파이브, 식스, 세븐, 왼, 오, 왼 해주시면서 골반을 오른쪽으로 한번 퉁 앉아서 천천히 올라와 주실 거예요. 카운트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오, 왼으로 와주실 건데 양손 주먹 쥐어서 얼굴 앞에 상체는 오른쪽으로 와주실 거예요. 세븐, 에잇 와주신 다음에 원, 투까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시선이랑 상체랑 같이 틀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쓰리의 팔꿈치를 열어서 down, 그대로 오른발 끌고 오시면서 오른손으로 오케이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때 and, 포의 시선은 정면, 포 와주시고 파이브의 골반을 앞으로 파이브, 식스 두 번 밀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세븐, 에잇의 손이랑 고개랑 세븐, 에잇 같이 내려주실 건데 고개는 왼쪽으로 돌려서 아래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 다음에 오른발 옆으로 가시면서 free pose 하나 아무거나 해주실 건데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세게 네 번 쳐주실 거예요. 이때 오른발 뒤꿈치까지 같이 디뎌주시면서 앞리듬으로 원, 투, 쓰리, 포 해주시고 반대쪽으로 가실 건데 이번에는 down 하시면서 다른 포즈로 바꿔주실 거예요. 똑같이 어깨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 two의 왼발 앞으로 찍어주시고 three, four에는 오른발 앞으로 찍어주실 거예요. 이때 손은 자켓을 잡아서 one, two에 한번 털어주시고 three, four에 한번 더 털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five, six의 발 그대로 자연스럽게 가져오시면서 동작 하나 free로 하나 해주실 거예요. five, six, five, six 해주시고 seven에 seven 어깨를 외노 쳤다가 eight에 양손 들어서 새끼손가락부터 쭉 감아주실 거예요. 이때 고개는 살짝 위로 들어서 seven, eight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손을 위에서 끝나셨으면 그대로 자연스럽게 내려주시면서 오른발 up 들어주실 거예요. 이때 상체 같이 다운했다가 one, and에 오른발 앞사손으로 슬라이드로 한번 나가주실 건데 이때 손은 앞으로 쭉 밀어주실 거예요. 다시 보시면 seven, eight, one, and two까지 오신 다음에 오른손 주먹 쥐어서 three, four, five 귀 옆으로 세 번 돌려주실 거예요. 이때 왼발 옆으로 찍어주시면서 발은 out in, out in, out in 세 번 해주실 거예요. 손이랑 같이 해보면 three, four, five까지 해주신 다음에 오른발 한 번 더 앞으로 five and six, seven에 다시 돌려주시면서 seven, eight, one까지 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 내려서 왼발 up, and two의 왼발 그대로 가져오실 건데 이때 상체를 살짝 들었다가 다시 눌러주시면서 점프해서 외노로 와주실 거예요. 다시 보시면 seven, eight, And two, three and four 오셨으면 five, six, seven 왼손으로 세 번 눌러주실 건데 오는 제자리, 식스의 오른발, 세븐의 왼발, 에잇에는 옆에다가 놔주시면서 손 총 모양 만들어서 골반 앞에 놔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손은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까딱까딱 해주시면서 상체는 왼쪽 어깨부터 시작으로 one and two에 앉아주실 건데 왼발 뒤꿈치 사용해 주시면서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세 번 해주신 다음에 seven의 왼발, eight의 오른발 짚어주시면서 뒤에 봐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왼손으로 어깨부터 one, two, three 점점 내려와 주실 건데 엉덩이를 one 오른쪽, two 왼쪽, three 오른쪽 세 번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four에 그대로 왼손은 쓸어주시고 오른손은 살짝 빼주는 느낌을 주셔서 down four, five, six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seven의 오른발, and의 왼발, 그 다음에 one 올라와 주실 건데 고개도 같이 사용해서 seven, eight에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삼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정면으로 끝나셨으면 원의 상체 원, 투의 반대, 쓰리에 상체 한번 눌렀다가 그대로 어깨 열어서 다시 오른쪽으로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앉아서 등을 말아서 웨이브로 쭉 올라와 주실 건데 발을 자연스럽게 오른발까지 들어주시면서 five, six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seven에 오른손 하나 만들어주시면서 발이랑 같이 seven, eight 내려놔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네 번 걸어주시고 파이브에 free pose 하나 해주시면서 five, six, seven, eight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보여드릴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오른발 앞으로 찍어주실 건데 왼손도 같이 찔러주실 거예요. 원, 투에 왼발 가져오시면서 턴, 투, 쓰리에 양손을 위에서 아래로 당겨서 내려오시면서 양발 다운했다가 그대로 왼쪽 골반이 앞쪽으로 와주실 거예요. 쓰리, 포, and five에 왼오, and five, 식스에 손이랑 상체랑 멀어졌다가 six, and에 발이랑 같이 들어오실 거예요. 이때 손은 하나로 만들어서 바닥이 위로 가게 six, and 와주시고 seven에 다시 정면으로 앉아주시면서 오른쪽 어깨를 seven, eight 넘겨주실 거예요. 이때 왼손은 고정해주시고 seven, eight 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 투에 오른발, 왼발 모아주시면서 원, 투에 눈 가리고 쓰리, 포에 고개, five, 식스에 그대로 손이랑 고개랑 내려주실 거예요. five, six, seven에 어깨를 털어주시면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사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사 번은 손 먼저 알려드릴게요. 왼손은 허리손으로 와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두 손가락을 붙여서 시작해 주실 거예요. 왼쪽 어깨에서부터 one and two의 머리 위로 돌려주시고 three의 등 위로 가게 만들어서 three and의 왼쪽 어깨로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four에 내렸다가 five and six의 머리 위에서 한번 포인트 줘서 다시 내려와 주실 거예요. 손만 다시 보시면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까지 와주실 거예요. 이때 발은 왼발을 살짝 들었다가 one and two의 오른발 짚으시면서 down, two, three의 왼발 사이드로 나가시면서 상체 같이 돌려서 three, four에 살짝 up 해주실 거예요. four, 그 다음에 오 and 오 and 오 and 오 발을 계속 짚어주시면서 통통 튀는 느낌으로 down했다가 식스에 포인트 한번 주시면서 six and seven, eight 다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 어깨로 올라와 주시면서 왼쪽 어깨랑 내렸다가 다시 올라와 주실 거예요. one and two에 그대로 내려서 and에는 바닥이 입 앞으로 쭉 돌려서 와주실 거예요. 이때 오른발이 아니라 왼발 아웃으로 와서 one, out, in 내려서 오른발 디디면서 왼발도 같이 쭉 돌아서 와주실 거예요. 카운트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그 다음에 five and six 손을 위에서 세 번 내려주시면서 왼발 그대로 들려있는 거 out, in으로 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 seven, eight 손 총 모양 만들어서 오른손, 왼손 와주실 건데 같은 발 같은 손으로 오른발 out in seven, eight의 반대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천천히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오엔으로 자연스럽게 발 모아주시면서 상체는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해주실 거예요. 이때 오른쪽으로 두 번 해주실 때는 아니라는 표현, 아니라는 표현으로 free 동작으로 해주시면서 one, two, three에는 맞다는 표현으로 three, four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손 뒷짐져 주시면서 고개를 five and six 세 번 내려주시면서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와주실 건데 이때 양발 down 해주시면서 five and six and에 일어나면서 손 주먹으로 이마 옆에 가져다 주실 거예요. six and seven에 그대로 손을 피시면서 머리랑 쭉 멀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보시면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오셨으면 two, two, three, four 해서 고개랑 같이 오른쪽 슬라이드 한번 왼, 오 와주신 다음에 다시 왼발 짚어주시면서 상체를 쭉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돌려주실 거예요. 이때 손 요렇게 가위로 만드셔서 머리 옆에서 돌려주실 거예요. five, six, seven에 그대로 다시 주먹 쥐어서 이마 옆에 seven, eight에는 반대쪽으로 기울여주시면서 손을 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엔딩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에 상체를 기울여서 끝나셨을 거예요. 양발 벌려주시면서 down 상태로 만들어 주실 건데 상체를 앞으로 세 번 쳐주실 거예요. 이때 양손, 한 손, 상체는 왼쪽, 오른쪽 상관없이 free로 세 번 앞으로 쳐주실 거예요. 원, 투, 쓰리, 포에 그대로 손 쭉 펴서 올려주시면서 오른발 up 들어주실 건데 사이드로 들어주셔서 손은 five and six and seven까지 와주실 거예요. 이때 발 왼발로 바꿔주시면서 five and six and seven까지 와주실 거예요. 이때 발 들리는 거는 무조건 사이드로 오셔, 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eight에 오른발 앞에다 넣으시면서 상체 같이 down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one, two 안에서 귀 옆으로 가져오실 건데 왼손 flex 같이 와주시면서 상체 살짝 웨이브로 같이 올라와 주실 거예요. one, two, and three에 어깨를 and three 왔다 갔다 해주시고 four까지 기다린 다음에 이번에는 입 옆에서 five and six and seven까지 와주실 거예요. 똑같이 왼발부터 five and six and seven 와주시고 eight에는 발 모아서 고개랑 손이랑 같이 차렷 자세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그 다음에 one에 오른쪽으로 고개 one, two에 팔꿈치랑 무릎이랑 같이 위로 한번 탕 쳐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three의 반대, four에 한 번 더 해주시고 오른손으로 five, six, seven, eight 위에서부터 부드럽게 네 번 내려와 주시면서 왼손 손허리로 오른발부터 슬라이드 five, six, seven의 반대 seven, eight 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 하나 들어서 one, two에 손목을 꺾어서 아래로 내려주실 거예요. 이때 발은 양발을 디뎌서 살짝 앞꿈치가 in으로 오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은 앞꿈치가 이동을 하고요. 왼발은 그대로 뒤로 찍어 주실 거예요. 다시 보시면 one and two 기다리고 three의 반대쪽 in, 그대로 왼발 아웃. 반대 한 번 더 와주실 거예요. 손이랑 같이 해보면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그 다음에 왼발 다시 디뎌서 앞에서 했던 거 돌리는 거 동일하게 와주시고 seven, eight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